하트 하비트리입니다. 오늘 만나볼 제품은 건담 시드 극장판 시드 프리덤에 등장하는 HG 무라사메 카이입니다. 시드 프리덤의 끝은 어디인가요? 아주 끝없이 제품화되고 있는데요. 나올 때도 스펙2, 이식, 개수형 이라는 뜻의 이제 카이 이렇게 등등 이름은 아주 번지르르 잘 갖다 붙이네요. 박스 아트는 그 박진감 넘치는 그 전투 중에 한 장면을 그대로 넣었는데요. 파일럿은 우리들의 멋진 아저씨 무라프라가가 탑승합니다. 이후에 아카츠키도 난리나죠. 예. 가격은 건담 베이스 기준 30,000원입니다. 기존 무라사메 제품보다 훨씬 가동성도 좋아지고 분할도 제대로 되었다고 들었는데, 그럼 얼른 만나러 가봐야겠죠? 그럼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설명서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시드 프리덤 제품과 같은 구성의 설명서가 있습니다. 근데 추가로 이렇게 작은 삽지가 하나 들어있는데, 이 녀석들 이거 설명서에 파츠 번호를 깜빡했나 보네요. 단순한 그냥 파츠 번호 추가 설명서입니다. 스티커는 이제 센서 이외에 엄청나게 큰 날개 부분에 하얀색 실이 눈에 띄게 들어있는데요. 왜 이런 거 보면 노력하다가 만 듯한 느낌이 드는 걸까요? 김이 팍 셉니다. 그래도 기존 시드 데스티니 무라사메 제품은 실이 검정색으로 가득했었는데 이걸로라도 위안 삼아야 할까요? 허허. 다음으로 이제 또 소체와 구성품입니다. 소체는 대충만 봐도 오, 리파인이 아주 잘 된 모습이고요. 네, 새 겁니다. 새 거. 아주 신규 조형이고요. 다음으로 이제 무장으로는 빔포, 네, 실드, 변형용 교체 파츠, 날개 추가 파츠, 빔사벨 등등이 있습니다. 빔사벨은 이제 하나만 사용하게 되니까요. 하나는 휘어서 액션씬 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추가로 이제 신규 조형이라서 정크 파츠는 없습니다. 그럼 소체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머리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머리는 오, 색분할도 충분하고 기존의 어스트레이 같던 모습은 안녕! 양산기라고 말 안하면 건담 라인인 줄 알 것 같은 인상입니다. 노란 파츠도 요것도 분할되다 보니까 디테일 충분하다고 생각되고요. 목가동은 일반 볼 조인트라서 간단한 가동은 가능합니다. 옆으로 돌리는 거, 위로 아래로. 흉부 쪽으로 내려오면 몰드도 많고 무엇보다 이제 복부 라인이 길게 빠져서 허리의 가동도 충분합니다. 허리 가동은 앞으로 이만큼까지. 네. 오, 가변기 요 정도 가동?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앞쪽 아머에는 미사일이 내장되어 있는 설정인데 따로 구현되어 있지 않아서 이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살짝은 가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백팩의 조인트는 두 구멍 스타일이고요. 백팩은 이렇게 두 구멍 스타일이라 편하게 끼워주면 되는 스타일입니다. 이거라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그 라리덤 있죠. 마리덤. 네. 마리덤 제품 같은 경우 백팩을 이렇게 끼워줄 수 있습니다. 네. 두 구멍 스타일은 호환성이 좋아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어깨는 생각보다 단순한 디자인입니다. 팔도 베이직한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빨간 파츠 같은 경우는 색분할 되어 있고, 쉴드 조인트는 여기랑 여기 안쪽에도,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도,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데다 껴주면 될 것 같아요. 손 파츠는 편손 없이 무장손 한 세트만 들어 있고요. 팔꿈치 가동 같은 경우는 90도보다 좀 더 움직이는, 완전 접히는 스타일입니다. 요거 가동 괜찮네요. 어깨 가동이 조금 애매한데 요즘 나오는 키트들이 어깨 빠지는 기믹을 다 넣어주는 식이거든요. 근데 이 무라사메는 살짝 아쉬운, 네, 이거 빠진다면 이렇게 살짝 아쉬운 가동을 보여줍니다. 스커트로 내려와서 스커트는 앞쪽과 앞쪽은 제가 분할을 해놨고요. 사이드 스커트가 옆쪽으로 움직이는데 안쪽은 네, 내부는 처참합니다. 고관절은 축관절로 되어서 일자, 기본 일자축을 사용하고요. 다리 벌어지는 거는 이 정도까지는 가동이 가능합니다. 다리 쪽으로 내려와서 다리는 몰드도 적당하게 주고 밀도감 있게 잘 나왔습니다. 기존 무라사메는 이 앞쪽이 레드 컬러인데 라이트 그레이 컬러로 변경되었네요. 사이드의 날개도 파츠 분할 해줘서 좋은데 thruster 쪽은 레드 컬러여야만 하지만 이건 도색해라 아니면 참든가 라는 듯이 그냥 내줬습니다. 발바닥은 이제 변형 기믹을 위해서 발끝이 가동하는 건 문제 없습니다. 양쪽 다 가동이 가능하고요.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무장도 살펴봐야겠죠? 빔포는 이름이 73식 고에너지 빔포입니다. 양손에 그냥 편하게 끼워주면 되는 스타일이라서 간단하고요. 사이드 그립을 접어서 옆에 스커트에, 사이드 스커트에 수납도 가능합니다. 그냥 손에다가 쏙 끼워주면 되는 스타일이고요. 실드는 제타 건담처럼 변형 시에 기수가 되는 부분인데요. 기존 무라사메 실드보다 꽤 길고 얇지만 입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아까 그 팔 부위 설명할 때 말했듯이 그냥 이제 팔뚝 조인트 옆이나 뒤에 그냥 편하신 데다가 자유롭게 장착이 가능하고요. 빔사벨은 이제 하나만 사용할 수 있고요. 일자 형태가 아닌 앞뒤로 그냥 뭉툭 이렇게 뭉툭 튀어나온 형태라서 요거 이제 고정성에도 괜찮겠네요. 손 쥐어줄 때도 안 빠지고요. 앞서 말했듯이 여유로 남는 빔사벨은 휘어서 이렇게 액션씬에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답이겠죠. 이제 하나씩 다 살펴봤으니까 대망의 변형 기믹 시도해 봅시다. HG 등급이라서 완전 변형 기믹이 아닌 변형용 교체 파츠, 이거랑 이제 여러 가지 파츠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분해 결합 해주는 방식이라 이제 변형용 프레임에 쏙쏙 끼워주는 스타일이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번거롭기만 하죠. 예, 번거롭긴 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이제 변형 시작! 이렇게 MA 형태의 무라사메 카이 완성입니다. 제타 건담의 웨이브 라이더 모습이 생각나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또 붕도도 놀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날개 아래쪽에 이렇게 미사일이라든지 옆쪽에 빔포, 그리고 빔사벨 이런 것도 들어가게 되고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서 멋진 가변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이제 무라사메 같은 경우는 날개가 전진익이었는데 오히려 지금의 날개 방향이 익숙하고 더 자연스러워 보이네요. 날개 가동도 가능하고요. 미사일 방향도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 이제 3mm 조인트, 이렇게 3mm 조인트 있어서 베이스를 가져와서 베이스에 이렇게 스탠드 고정에도 문제 없습니다. 다만 이제 랜딩 기어는 따로 들어있지 않고요. 남는 파츠라고는 이렇게 앙상하게 생선 가시마냥 남은 머리와 상체 파츠라서 파츠 관리하기도 쉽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두 개 사야 됩니다. MS 모드, MA 모드 둘 다 멋지면 어쩌라는 거야. 극중에서 단독으로 싸우는 모습보다 양산기라서 이제 단체로 싸우는 모습이 인상 깊은데요. 그래서인지 이제 두 개 이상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굴뚝 같았습니다. 프라 만지는 분들 중에 가변형 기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편집자도 가변기에 미친놈인지라서 <laughs> 이 제품 리뷰 안 했으면 아주 큰일 날 뻔했습니다. 확실히 이제 제품 보니까 시드 프리덤의 뽕맛이 살짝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기존의 무라사메 제품과 비교를 하자면 확실히 이제 최신 기술력이 들어가고 신금형의 설정 자체도 개량이 많이 되다 보니까 전체적인 제품 품질이 좋았다고 생각됐습니다. 다만 이제 또 심플하고 확실한 변형으로 교체를 하지만 가변에 힘을 조금 준 탓인지 다른 시드 프리덤 기체들보다는 가동이나 좀 딥한 디테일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었네요. 곧 출시할 이제 시드 프리덤의 최종 보스 카룰라, 이 제품이 기대가 정말 되는 부분입니다. 일본은 출시를 했는데 한국은 지금 기준으로 벌써 2주나 밀렸습니다. 아, 뭐하냐 반다이, 이래라. 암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트 하비트리였습니다. 아저씨, 이제 아카츠키 타고 오세요.